첫, 첫, 첫! 절반 정도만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그렇. 아, 아 이러니까 또 밑에 있는 게 안 보여. 아, 잠만, 이걸, 아씨, 젠장. 이번에 또 치킨 이벤트를 하더라고. 불과 얼음의 춤, 얼음과 불의 춤인가? 그거를 일 단계 이 배속을 다 깨고 인증을 하면요, 치킨을 준대요. 저번에 방송했던 거 그거잖아. 와! 깼다. 그래서 뭐다? 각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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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좋죠. 아, 이거 정말 오랜만인걸? <laughs> 자, 일 단계 일단 가보죠. 끝. 아. 야, 치킨 먹고, 야, 치킨이 살 안 쪄. 야, 치킨 살 안 쪄. 왜 그래? 이렇게 일 점 삼 배도 아주 간단하게 클리어했는데, 와, 좋아. 와, 꿀. 개이득. <laughs> 아, 근데 마스터는 어렵지 않아요, 여러분. 마스터 가는 건 제가 팁을 알려드릴게요. 거의 일 등을 노려야죠. 정말 쉽습니다. 와, 너무나 빨라. 자, 일 점 오 배 정말 간단하게 깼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, 일 점 육 배. 와. 와, 잠깐만, 너무 빠른데. <laughs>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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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. <laughs> 아!
A few moments later.
아, 잠깐만. 와, 이거를? 치킨 먹자. 아, 잠깐만, 너무 빨랐어. <laughs> 와, 좋아, 좋아, 좋아. 와, 이거 이 점 영 배까지 깨야 해. 와, 좋아. 와, 와, 스나퍼. <laughs> 일 점 팔 배 갑시다. 아, 잠깐만.
와, 좋아. 완벽해. 퍼펙트. 와, 실수했다. 자! 안 돼! 안 돼! 안 돼!
A few inches later.
자! 좋아. 좋았어. 완벽했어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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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와! 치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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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